제가 중학교 시절이었습니다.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는데 운동장이었어요. 그 현관 쪽으로 저희 어머니가 계신 거예요. 그래서 너무 반가운 마음에 뒷모습이었거든요. 그래서 엄마 하고 갔습니다. 그래서 근데 불렀는데 쳐다보지를 않으세요. 그래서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가까이 가서 어머니 하고 이렇게 툭 건드렸는데 돌아봤는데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저희 어머니를 모를까요? 분명히 저희 어머니랑 똑같은 뒷모습이었거든요. 근데 생판 모르는 <laughs> 다른 사람이어서 되게 난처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이 더 난처했겠죠. 생판 모르는 아들 하나가 생겼으니까 <laughs> 얼마나 난처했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렇게 정말 당혹스러운 그런 처지에 놓여 있는 사람을 보여주는데요. 바로 사마리아 여인입니다. 지금 이 배경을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를 통과하다가 우물 곁에 앉으셨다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6절 말씀에 보시면은 왜 앉으셨는가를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예수님께서 피곤하셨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긴 여정 가운데 얼마나 피곤하셨겠습니까? 게다가 6시쯤 되었다고 되어 있는데 아마도 뭐 학자마다 의견이 좀 다르긴 하지만은 정오였을 겁니다. 그래서 그 정오에 그 강하게 내리쬐는 그 떼약볕에 지치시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보는 거죠. 또 8절을 보면은 제자들이 먹을 걸 사러 동네에 들어갔다 표현되어 있죠. 그러니까 주리셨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피곤하시고 더위 가운데 있으시고 주리신 과정 가운데 무척 지쳐 계신 거죠. 그때 마침 사마리아 여인이 그 우물 곁으로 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에게 어떻게 말합니까? 7절 말씀 보니까 사마리아 여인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물을 달라 말하고 있는 거죠. 이게 사마리아 여자 입장에서는 이상한 일이라는 겁니다. 왜 이상한 일일까요? 그것을 밝혀주고 있죠. 9절 말씀 볼까요? 9절 말씀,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되어 있습니다. 당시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과 상종하지 않았다 표현합니다. 게다가 당시 남자가 여자한테 말 거는 것도 참 이상한 일인데 사마리아 여자에게 유대인이 말을 건다는 것도 굉장히 이상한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배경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마리아라는 것은 예전에 북이스라엘이 머물렀던 그 자리에 중심되는 자리죠.
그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수르의 포로가 되어버리고, 아까 아수르에 멸망해버리고, 그 아수르 사람들과 이렇게 혼인함으로써 그 유대인으로서의 정통성이 그 유대인이 보기에 이렇게 인정할 수 없을 만한 그러한 순수 혈통이 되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마리아 사람들을 이방인 취급하는 그런 일이 벌어졌고, 그런 미움을 받는 사마리아인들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말을 거는 남자, 말을 거는 유대인이 지금 이 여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상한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10절 말씀 볼까요? 우리 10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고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하나님의 선물 그리고 내게 물 좀 달라는 이, 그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생수를 오히려 그 여자에게 주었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뭐 주리시고 또 지쳐 계시고 더위 가운데 있지만 정작 엄밀하게 따진다면은 자신이 목마른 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정말 이 여자에게 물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생수가 필요하다고 지금 말하고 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런데 여자 입장에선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이 여자가 가지고 있는 우물에 대한 지식에 근거하는 내용입니다. 12절 말씀 볼까요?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지금 이 여자는 나름대로 사마리아 여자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을 여기서 알 수가 있죠. 이 우물이 어떤 우물인지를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 우물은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다. 그리고 이 우물은 야곱이 준 것이다. 야곱에 대한 자부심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알 수 있는 표현이 5절 말씀 볼까요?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6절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야곱의 우물이라고 불리고 있었다는 거죠. 야곱의 우물로 가지고 있다는 것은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굉장히 나름대로의 자부심이었을 겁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 사람들에게 정체성에 그 혈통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당하던 사람들이었고요. 그래서 나름대로의 자신도 유대인으로서 혈통을 가진 자로서의 자부심을 내세우고 싶은 사람들이었던 거죠. 그게 바로 이 우물로 표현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에게 생수란 바로 여기 있는 야곱의 우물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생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생수는 무엇일까요? 사람들에게 무시당하지 않기 위한 나만의 생수를 여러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나름대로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무시당하지 않기 위해서, 주눅들지 않기 위해서 쌓아올리는 뭐 커리어라던가 명예, 돈, 그리고 어떨 때는 나의 자손들이 잘 되는 걸 막 자랑하고 싶기도 하고요. 여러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사람들에게 무시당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살기 위해서 내가 추구하는 나만의 생수가 있는 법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찌 보면 우리는 그러한 나만의 생수 때문에 정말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진정한 생수를 보지 못하기도 합니다. 여기 나타난 사마리아 여자가 지금 딱 그런 상황에 있다는 거죠. 그 우물에 대한 지식에 근거했기 때문에 이 여인의 생수는 바로 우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에게 유일한 자부심이었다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13절 말씀 볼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지금 이 사마리아 여자가 추구하는 그 생수는 목마르다. 그 물은 목마를 수밖에 없는, 갈증을 해결해 줄 수 없는 그런 생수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밝혀주십니다. 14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14절 시작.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수는 영생의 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를 위해서는 예수님께 대한 지식이 필요한 법이죠. 예수님께서는 어떤 분이셨습니까? 아까 우리가 10절 말씀에서 유추해 볼 수 있듯이 하나님의 선물이요, 그리고 생수를 주시는 분이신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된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생수를 우리 가운데 선사하시는 분으로 지금 소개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우리의 생수가 되십니까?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의 문맥을 우리가 쭉 살펴보면 알 수 있듯이 그분께서 성전으로 그들 가운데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 거하신다는 것이 장막을 친다. 그래서 성막의 이미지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성막은 결국에 성전을 의미하는 건데, 우리가 그 전에 문맥에서 살펴봤잖아요. 너희가 이 성전을 허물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일으켜 세우겠다. 자기의 몸을 가지고 말씀하신다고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자신을 성전으로 빗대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성전은요, 에스겔서에 의하면 모든 성전이 무너지는 그 상황과 분위기 속에서 그들에게 예언된 그 성전은 그 안에서 생명수가 발원한다고 표현합니다. 그 생명수가 사람의 발목에서 무릎으로, 무릎에서 허리로, 그리고 전신이 잠기는 그런 풍성한 물로 바뀌고 그 물은 만국을 소원시키는 그런 생수가 된다고 말하고 있고요. 여러분, 그것은요, 나중에 새하늘과 새 땅 요한계시록의 문맥을 보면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그 생명수가 발원한다. 그리고 그 생수 때문에 여러 생명나무가 솟아나고 그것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는, 영생을 주는 그런 생명의 나무 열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에덴 동산이 회복되는 것을 그렇게 우리 가운데 제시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렇게 생수로 우리에게 생수를 주시고자 찾아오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참 감사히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계속해서 나는 생수가 있어요 라고 계속해서 몰아내고 거부하는 그런 입장에 있을지라도 예수님께서는 그런 생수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다는 것이 큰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는 못 알아보죠. 그래서 끝까지 우리의 생수를 붙잡고 있죠. 참으로 감사한 것은요, 예수님께서 그런 우리에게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못 알아보는 우리에게 끝까지 우리를 이해시키시고 우리가 그 생수를 받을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열정을 내시고 찾아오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지금 이 사마리아 여자가 찾아오셨습니까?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오신 것입니다. 유대인은 사마리아 사람과 상종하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갈릴리까지 쭉 통과해서 갈 수 있는 그 지름길을 가지 않고요, 굳이 요단강을 건너서 이렇게 쭉 돌아서 갔거든요. 사마리아 사람들 피하려고요, 유대인들은요. 그러나 굳이 거기를 통과하시는 예수님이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사람들이 의도적으로 회피하는 길, 상존치 않기 위해서 그 회피하는 그 길을 예수님께서는요, 굳이 통과해 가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가운데 큰 은혜라는 겁니다. 의도적으로 지금 이 여자에게 찾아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우리의 생수를 끝까지 고집하면서 진정한 생수를 거절하는 우리를 주님께서 의도적으로 찾아오시고 끝내 이해시키시고 끝내 그 예수님께 설복당하시도록 역사하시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똑똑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지식에 통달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받아들인 것이 아니죠.
알 수 없지만 우리는 그 예수님을 받아들였습니다. 예수님의 은혜요, 그분의 열정 때문에 그것이 가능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감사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만나시기 위해서 피곤과 더위와 주림을 감내하신 예수님, 그리고 우리에게 진정한 생수를 끝내 선사하시고 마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가 오늘도 누리며 나아가는 하루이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주어지는 삶 가운데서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 우리의 생수를 내세울 것이 아니라 진정한 생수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아는 자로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변에 이 예수님이라는 진정한 생수가 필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늘 목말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생수라고 추구하는 것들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추구해 나가죠. 그 끝이 해갈이 아니라는 것을 모르면서 말이죠. 그런 그들에게 진정한 생수를 아는 우리의 모습으로 그들에게 예수님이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진정한 생수를 누리는 우리의 모습이 그들에게 그 예수님을 알고자 하는 그런 의문과 그러한 연결 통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 그렇게 진정한 생수를 누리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예수님의 생수가 필요한 자요, 예수님이라는 생수를 몰랐다면 끊임없이 나만의 야곱의 우물을 추구하던 존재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갈증을 해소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이 우리의 갈증을 해소할 수 있다 착각하며 끝까지 붙들고 늘어질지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의 은혜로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갈증을 해소하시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그 생명수의 물을 주시는 예수님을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의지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시고, 그렇게 살아갈 때에 목마르고 갈증을 느끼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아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